계시록 십육 장 말씀, 우리가 전반부 말씀을 좀 같이 읽었는데 내용은 너무나 무서운 하나님의 마지막 심판 장면을 그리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읽었던 일 절부터 구 절까지 말씀은 첫 번째에서 네 번째 심판의 내용을 다루고 있는데 그것을 한번 좀 살펴보려고 합니다. 자, 일 절 말씀에 의하면 성전 내부에서 울려 퍼지는 하나님의 음성이 일곱 천사에게 하나님의 진노의 대접, 이게 여러분 어제 우리가 십오 장 말씀 가운데 봤잖아요. 하나님의 진노의 대접을 이제 어떻게 해요? 최후의 심판으로 땅에 부으라고 말씀하십니다. 자, 그래서 첫째 천사가 나가요. 이 절 보세요. 이 절. 첫째 천사가 그 대접을 땅에 부으라고 하니까 땅에 쏟음에 짐승의 표를 받은 사람들과 그 우상에게 경배하는 자들에게 악하고 독한 종기가 나더라 이랬습니다. 대접을 땅에 쏟으라고 하는 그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해서 첫째 천사가 어떻게 해요? 맨 먼저 나와서 그 대접을 어디에 쏟습니까? 이 절 보세요. 보면 어디에 쏟았다 그래요? 그 대접을 백권사님 땅에 쏟았다 그랬죠. 땅에 쏟았어요. 땅 위에 쏟으니까 이 첫 재앙을 당하는 사람들이, 당하는 사람들을 뭐라고 얘기했냐면 그 땅에 살고 있었던 사람들, 어떤 사람들입니까? 거기 보면 땅에 쏟음에라는 어떤 말이 따라붙어요? 짐승의 표를 받은 사람들과 그 우상에게 경배하는 자들. 예? 이들이 재앙을 당하는 거예요. 여러분 어저께 그저께 우리가 말씀 보면서 십사만 사천은 들려올림을 당해서 어떻게 해요? 주님을 찬양한다 그랬죠. 이 땅에 남아있는 소위 말하면 육육육을 그 머리에 새긴, 예? 이 거짓 선지자가 자기들을 경배하는 사람들에게 표를 새겨준 게 육육육이잖아요. 그리고 자기들을 경배하지 않는 사람들에게 어떻게 합니까? 불이익을 주죠. 어떻게? 매매를 금지시켜요. 상행위를 하지 못하게 합니다. 그래서 그 당시 짐승의 표를 받고 그 우상에게 경배한 사람들은요, 왜 그렇게 했느냐? 먹고 살아야 되니까 자기 생명 부지하고 가족들 살려야 되겠으니까 그렇게 하는 게 맞는가 보다라고 생각을 하고 우상에게, 짐승에게 어떻게 해요? 굴복을 했어요. 그런데 그렇게 하는 게 자기네들이 살 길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말씀해 보면 사실은 그랬다, 그렇지 못했다, 그러지 못했다라는 얘기입니다. 예?
이 짐승을 따르는 사람들은 전쟁까지 벌여가면서 자기들에게 동조하지 않고 예수 믿는 사람들을 추격하고 박해하고 살해했습니다. 이 초대교회도 그렇고 계속 그 일이 이어지긴 합니다. 자, 그렇게 하나님께 반항하고 하나님의 백성을 공격한 결과 어떤 일이 주어지느냐? 하나님이 가만히 보고 계시는 게 아니라니까요. 드디어 최후의 심판을 하십니다. 어떻게 심판하셨어요? 진노의 대접을 그들에게 쏟아 붓는 거예요. 땅에 살고 있던 그들에게. 네? 쏟아 부으니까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그들에게 뭐가 나요? 악하고 독한 종기가 났다라고 이 절 끝부분에 이야기합니다. 이게 뭘까? 뭐 괴로운 암덩어리, 아니면 부스러기, 아니 부스럼, 이런 것들을 이런 것들이 그들에게 재앙으로 내려진다라고 이 절 말씀에 얘기합니다. 자, 첫째 천사가 땅에 쏟았고 그 재앙을 받는 사람들은 누구라 그랬어요? 짐승의 표를 받는 사람들과 우상에게 경배하는 자들이 그 재앙을 받았다라고 하는 거 기억하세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봅시다. 삼 절 보세요. 둘째 천사가 그 대접을 어디에 쏟아요? 바다에 쏟음에. 그래놓고 바다가 어떻게 됩니까? 곧 죽은 자의 피같이 되니 바다 가운데 모든 생물이 죽더라. 자, 몸에 종기가 난 사람들이 계속 비참하게 고통당하고 있는 가운데 또 다른 재앙이 오는 거예요. 둘째 천사가 나타나서 대접을 들고 나타나서 어디에다가 그 재앙을 쏟습니까? 재앙의 대접을 바다에다가 쏟아버려요. 그러자 이 바닷물이 말씀에 있는 거 보면 삼 절 중간에 뭐라고 해요? 바다가 어떻게 됐다 그래? 곧 죽은 자의 피같이 됐다. 바닷물이 죽은 자의 피같이 됐다라고 얘기합니다. 우리는 여러분 이 계시록 말씀의 진도를 따라서 이어갔기 때문에 중간에 일곱 개 해서 팔 장의 말씀을 건너뛰었어요. 그럼 팔 장 팔 절에서 구 절에 보면 이 나팔 심판에 관한 내용이 나오는데 그때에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불붙는 산이 바다에 던져져서 바다 생물의 삼분의 일이 죽는 그런 재앙이 벌어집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말씀 어떻게 최후 심판이라 그랬잖아요. 대접의 재앙으로 말미암아 바다가 오염이 돼서 죽음의 바다가 됐어요. 이게 얼마나 심한지 말씀 보면은 뭐라고 얘기합니까? 삼 절 뒷부분에 바다 가운데 생물이 죽었는데 어떻게 죽었대요? 모든 생물이 죽었다. 아무것도 살아남지 못했다라고 얘기합니다. 자, 이걸 예언하세요. 네?
자, 그래 놓고 사 절 보십시오. 셋째 천사가 이제 어떻게 합니까? 그 대접을 어디에다 쏟아부어요? 강과 물 근원에 쏟음에 피가 되더라. 자, 바닷물이 오염됐어요. 우리가 삼 절에서 그거 봤잖아요. 바닷물이 오염되니까 이 지구상에 사는 악한 거민들이 어떻게 합니까? 자기들의 인생에 재앙이 닥친 것에 어떻게 해요? 막 동요하면서 야, 이제 우리 어떻게 살지 해서 민물, 곧 내륙의 강과 호수를 의지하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그들이 그런 위안을 느낄 겨를도 없이 셋째 천사가 그들이 의지하고 있는 그 물 근원, 그 물 근원에, 강과 물 근원에 대접을 쏟아버리자 그 물도 어떻게 됐다고 얘기합니까? 사 절 뒷부분에 피가 되더라. 피로 변합니다. 계시록 팔 장 십 절에서 십일 절 보면은 이 환란의 전반기에 쓴 쑥이라는 별이 하늘에서 떨어져서 이미 이 강과 샘의 삼분의 일을 오염시키거든요. 그것 때문에, 그 쓴 물을 때문에 사람들이, 상당수의 사람들이 죽습니다. 그런데 이 최후 심판의 말씀을 보면 결국 모든 만물이 피로, 피로 변하게 되고 사람들이 여러분 안전하게 마실 물이 남아있지 않게 되는 거예요. 자, 세 가지 재앙만 봐도 어때요, 백권사님? 끔찍하죠. 그럼 우리는 그런 생각해요. 이 마지막 심판을 보면서 아이고 참 끔찍하다. 하나님이 어떻게 일하시, 이러실 수 있지? 정말 이런 끔찍한 심판으로 사람을 멸망시키는 것이 하나님의 방법일까? 왜 우리가 아는 하나님은 어떻게 해요? 사랑과 은혜의 하나님이라고 얘기하잖아요. 그죠? 근데 하나님의 속성은 여러분, 우리가 아는 하나님의 속성은 그건 한 부분이에요. 보통 하나님을 얘기할 때 은혜, 사랑도 얘기하지만 진리, 공의의 하나님이라는 부분도 말씀하거든요. 근데 우리가 그걸 놓쳐요. 아니면 빼버린다 그 말입니다. 예? 어떻게 이런 끔찍한 방법으로 자신이 창조하신 그 세계를 심판하실 수 있는가? 이런 의문에 대해서 천사가 대답하는 것이 오 절부터 칠 절 말씀입니다. 한번 눈이 따라가 주세요. 제가 읽을게요. 내가 들으니 물을 차지한 천사가 이르되 전에도 계셨고 지금도 계신 거룩하신 이여 이렇게 심판하시니 뭐 하시대요? 의로우시도다.
그게 어떻게 의로운 거야? 우리는 생각하지만 이게 의로우시대 이유를 말합니다. 육 절 보세요. 왜 하나님이 심판하실 수밖에 없었는가? 육 절 보세요. 그들이 뭐 했대요? 성도들과 선지자들의 피를 흘렸으므로 그들에게 피를 마시게 하신 것이 합당하시니이다 하더라. 잘못한 일이 있었다는 얘기입니다. 예? 그러면서 칠 절에 이 말씀에 대한 화답을 합니다. 또 내가 들으니 제단이 말하기를 그러하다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여 심판하시는 것이 어떻대요? 참되시고 의로우시도다 하더라. 예? 이 천사가 하나님께서 이 마지막 심판을 통해서 당신의 완벽한 의로움과 거룩하심을 드러내실 것이라고 진술하시는데, 하나님께서 그 세상을 심판하시는 이유가 뭔가? 그 진노의 대상인 인간들이 육 절에 말하는 것처럼 어떻게 해요? 성도들과 선지자들의 피를 흘렸기 때문에, 이 사람들이 하나님의 백성에게 세계적인 대학살을 자행했기 때문에 심판받을 수밖에 없다라고 얘기합니다. 예? 거룩한 피를 땅에 흘렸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 피, 피값에 대한 물음을 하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육 절 뒷부분에 보면 뭐라고 얘기합니까? 이들이 성도들과 선지자들의 피를 흘렸으므로 이래놓고 뭐라고 얘기해요? 그들에게 피를 마시게 하신 것이 합당하니이다. 물이 변하여 피가 돼버렸다 그러죠. 얼마나 끔찍한 재앙입니까? 물을 찾을래야 찾을 수 없는데 피를 그들이 퍼마셔야 돼. 그런데 퍼마실 때 하나님이 생각나게 하시는 거예요. 이 피가 무슨 피인지 아냐? 응? 네가 박해하고 네가 살인했던 그 무고한 사람들의 피다라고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예? 자, 그 피를 마시게 하신 것이 합당하니다라고 천사가 찬송을 하니까 마치 그것에 화답하듯이 좀 전에도 말했지만 칠 절에 뭐라고 얘기합니까? 합당하니이다. 합당하니이다. 피를 마시는 것이 합당하니이다. 이 사람들 그런 재앙을 당할 만도 해요. 당해도 싸요. 그러니까 칠 절에 뭐라고 해요? 그러하다. 주고 전능하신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요. 신, 전능하신 이시요. 그러면서 하나님의 어떤 부분을 속성을 얘기해요? 심판하시는 것이 참되시고 의로우시도다. 자, 종전에 제가 여러분 하나님은 은혜와 사랑과 자비의 하나님이기도 하지만 또 다른 하나님의 속성이 있어, 있다 그래서 이게 뭡니까? 진리의 하나님이세요. 공의의 하나님이십니다. 그 부분을 드러내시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속담에 그런 말이 있죠. 뿌린 대로 거둔다라고 하는 말. 있어요, 없어요?
농사 지으시니까 우리 교인들은 더 잘할 거예요. 안 그래요? 농사가 여러분 그냥 에? 아무렇게나 해서 해놓는다고 그게 잘합니까? 씨를 뿌리는 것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의 땀과 정성을 쏟아야 그것이 어떻게 해요? 걷어지잖아요. 여러분, 그 원리는 우리가 살아가는 인생에도 마찬가지라는 얘기입니다. 모든 일에는 반드시 원인에 따른 결과가 따른다는 얘기입니다. 좋은 씨앗을 뿌리면 좋은 결과가, 나쁜 씨앗을 뿌리면 나쁜 결과가 돌아오는 거예요. 이걸 여러분 한자로는 인과응보의 원리라고 이야기하는데, 좋은 일을 하면 어때요? 우리가 좋은 결과를 얻게 되고, 하나님 앞에 여러분 사랑받을 짓을 하면 어떻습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그런데 나쁜 일을 하면 나쁜 결과를 받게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점점 점점 여러분 요즘 시대 사람들을 보면서 예수 믿는 사람들도 마찬가지. 안타까운 게 뭐냐면 참 겁이 없어요. 안 그래요? 예? 여러분 요즘 그 내란 재판이라고 하는 것, 윤석열 씨와 그 배우자에 대한 그 검찰의 수사, 특검의 수사가 <clears throat> 진행되고 있으면서 여러 가지 얘기들이 뉴스를 통해서 흘러나오잖아요. 그거 보면서 뭘 느끼세요? 참 이 사람들 겁도 없다 이 생각하지 않으세요? 그 죄를 저질러 놓고 여러분 어떻게 합니까? 예? 후안무치라 그러잖아요. 부끄러움이 없어요. 자, 그러다가 그들이 이제 징벌당하고 조사를 받게 되는데 그 가운데서도 부끄러움이 없습니다. 이 형국을 통해서 여러분 우리가 우리 자신의 모습을 되돌아볼 필요가 있다고 말입니다. 계시록에 여러분 초반 우리가 삼 장인가 사 장 말씀을 같이 나누면서 일곱 교회의 내용, 이 일곱 교회를 내밀히 살피신 하나님의 성품을 우리가 관찰한 적이 있었습니다. 그 하나님께서 이제껏 참으시다가 어때요? 그 진리의 하나님, 공평하시고 의로우신 하나님이 이제는 그 죄악을 지켜보고 계실 수만 없었다는 얘기예요. 심판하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건 하나님이 잘못해서 그러는 것이 아니다. 하나님이 매정해서 그러는 것이 아니라 뭐예요? 그 인간의 죄가 하늘 끝에까지 닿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자, 이렇게 짤막한 찬송이 있은 후에 자, 넷째 재앙이 나옵니다. 넷째 천사가 땅을 내려다 보니까 짐승의 표를 받은 사람들이 어떻게 물이 없으니까 목이 마를 거 아니에요. 그래서 그 갈증을 풀려고 간절히 비를 기다리고 있어요. 그런데 어떤 재앙이 내립니까? 팔 절 보세요. 팔 절에 뭐라고 얘기해요? 넷째 천사가 그 대접을 해에 쏟음에 해가 권세를 받아 불로 사람을 태우니. 예?
넷째 천사가 딱 나와가지고 대접을 어디에다 쏟았다 그래요? 팔 절 어디에다 쏟았대요? 해에다 쏟아버렸대요. 해. 그러니까 그 해의 열기가 너무 강렬해져서 그것이 불로 사람을 태웠다라고 합니다. 목이 말라가지고 죽으려고 그러는데, 여러분 불과 우리가 한 두어 주 전까지만 해도 비가 안 와가지고 식물들이 완전히 바짝바짝 타들어가는 걸 봤잖아요. 그래요, 안 그래요? 자, 이런 일들에 곱하기 한 만 배 정도의 여러분 재앙이 내린다고 생각을 해 보십시오. 예? 사람들이 목말라가지고요, 물이 없으니까 갈증으로 그냥 정말로 애타는데 하나님께서 진노의 잔을 해에다 쏟아버리니까 그 불이 여러분 사람들을 태워버리는 거예요. 예? 땅의 사람들이 여러분 빗방울을 기대하기는커녕 불같은 태양광선이 어떻게 합니까? 타들어간다고 말입니다. 그러면 자, 우리가 여러분 오늘 일 절부터 구 절까지 말씀 보면서 네 개의 심판을 봤어요. 이런 네 번의 심판이 악한 인간들을 어떻게 합니까? 무릎 꿇게 하잖아요. 그럼 굴복시켰으면 이제 여러분 어때요? 사람들이 이렇게 당하면 깨달을 만도 해요, 안 해요? 깨달을 만도 한데 여러분 어떻습니까? 이런 종기와 굶주림과 갈증과 불에 시달리는 사람들이 두 손을 들고 하나님, 내가 잘못했어요. 내가 하나님 앞에 패역했습니다. 내가 우상에게 절하고 내 머리에 육육육이라고 하는 표를 받고 세상과 짝했고 내가 하나님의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을 핍박했습니다. 주여 나를 용서하여 주시옵소서라고 부르짖어 함에, 부르짖어야 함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합니까? 이들의 반응은 아주 뜻밖입니다. 그게 어디에 나와요? 구 절 보세요. 구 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사람들이 크게 태움에 태워진지라. 이 재앙들을 행하는 권세를 가지신 하나님의 이름을 뭐 했대요? 비방하며 그 다음에 또 회개하지 아니하고 그 다음에 주께 영광을 돌리지 아니하더라. 예? 열왕기 하에 보면 여러분 가장 악한 왕이라고 하는 왕이 왕을 누구로 그리고 있습니까? 북이스라엘의 아합이에요. 아주 못돼 처먹었잖아요. 백성들을 타락하게 만들고 멀쩡히 농사 잘 짓고 있는 그 자영농들 어떻게 합니까? 완전히 멸하게 만들고. 하나님이 그거 보고 계셨거든요. 그래서 내가 너 심판한다 이랬을 때 그 아합이 어때요? 그 악한 왕이 세상에 하나님 앞에 돌이켜요. 그래서 하나님이 당신의 심판을 유보하십니다. 우리 하나님이 그런 분이시거든요. 회개하고 돌이키기를 원하시거든요. 예?
누구라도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돌이킨다면 하나님이 그들의 부르짖음을 들으시고 그들의 그분의 의로운 진노를 어떻게 해요? 누그러뜨리시며 마지막 단계에서라도 주 하나님께서 회복과 소생의 기회를 주시는데, 오늘 구절 말씀은 여러분 인간이 그렇게 해요, 안 해요? 다시 보세요. 이 사람들이 어떻게 해요? 이 재앙들을 행하신 권세를 가지신 하나님의 이름을 뭐 했대요? 그렇게 당하면서도 비방하고 회개하지 아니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지 않았다라고 말합니다. 예? 겸손하게 회개하는 하기는커녕 오히려 마음을 더 완악하게 해서 자신들을 심판하신 하나님을 모독합니다. 출애굽기에 보면 하나님께서 애굽과 바로를 심판하시는 내용이 나오죠. 근데 거기에 보면은 어떤 말이 따라오냐면 하나님께서 이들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셨다는 그 표현들이 있고, 그 다음에 이들이 스스로 완악하게 했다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그 내용과 여러분 맥을 같이 하지 않나라는 생각을 해요. 끝내 회개하지 않는 겁니다. 의롭고 공의롭고 심판하신 하나님을 어떻게 해요? 그분의 영광을 드러내지 않는 거예요. 요즘 시대 여러분 윤석열 씨나 그, 그를 따르는 사람들이 하는 행태하고 뭐가 다르냐 그 말입니다. 계속 그렇게 하면 어떻게 해요? 심판의 잔이 놓일 수밖에 없습니다. 예? 여러분 이렇게 하나님이 하나님의 심판이 의롭다라고 오늘 말씀에 말하는 이유는요, 끝까지 회개하지 않을 사람을 심판하시기 때문에 그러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사랑의 하나님, 하나님이시면 모든 것 다 용서해 주셔 이래놓고 끝나버리면 어떻게 돼요? 세상에 여러분 의롭고 정직하게 사는 사람들의 삶이 무슨 여러분 의미가 있겠습니까? 종국에는 심판하신다 그 말입니다. 이 사람들은 실제로 하나님의 심판을 받으면서도 계속 하나님을 비방하고 모독했어요. 여러분, 회개할 가능성이 일 퍼센트라도 있는 이들은요, 하나님이 심판하지 않으세요. 오늘 말씀 보면서 여러분 그거 깨달으셔야 돼요. 예? 그러나 도저히 회개하지 않을 사람은 심판의 여러분 그 도끼자루에 놓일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이 하실 일을 하신 것이에요. 오늘 말씀 보면 어? 하셔야 할 그 일을 행하신 거라 그 말입니다. 징계를 받고서야 회개하고 돌이키는 자들은요, 부끄러우지, 부끄러워하지 않아도 됩니다. 징계를 받는다고 여러분 누구나 회개하고 돌이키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러해요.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 가운데 혹 본인이 징계를 받아 내가 고난당한다라고 하는 깨달음을 하나님께서 주시거든 여러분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습니다.
어떻게 하셔야 돼요? 계시록 십육 장 구 절 말씀을 교훈 삼으셔서 하나님을 비방하고 회개하지 아니하고 영광을 돌리지 않, 돌리지 않는 그 돌리지 않아 화를 자초하는 인생이 되지 마시고 지금이라도 회개하고 돌이키실 수 있는 그런 주님의 자녀들 되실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아셨어요? 오늘 말씀 두 가지 정리할 수 있어요. 뭡니까? 인과응보라고 그랬어요. 뿌린 대로 거둔다고. 예? 나쁜 짓 하고 살지 맙시다. 저나 여러분. 아셨어요? 사람에게 대해서도 항상 좋은 감정 품고 사시기 바랍니다. 또 하나 뭡니까? 하나님은 의로우신 분이라 그랬어요. 심판하실 때에 여러분 주님의 심판이 우리에게 놓이걸랑 단 일 퍼센트의 김이라도 있다면 어떻게 해요? 오늘 말씀 보면서 반면교사 삼아서 회개하고 돌이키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렇지 않으면 여러분 우리 또한 심판의 잔을 마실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 교우들이 주님과 함께 천상에서 주님을 찬양하는 십사만 사천이 될지언정 진노의 잔을 마시는 진노의 대접의 그 재앙을 당하는 이런 지상의 사람들이 되지 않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